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김대호 아나운서가 먹었던 어탕국수를 직접 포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사기 전에 아줌마한테 물어봤습니다. 김대호 아나운서처럼 먹는 게 맞냐 라고 했더니 그렇게 먹으면 절대 안 된대. 실제 이제 포장 케이스는 방송에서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잠시 두고 어탕국수와 소면이 있습니다. 이 소면을 젓가락처럼 먹었는데 젓가락처럼 먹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 집은 기본적으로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제공을 안 한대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방송에서 보면은 젓가락 대용으로 삼아서 먹거든요. 왜냐하면 어제 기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나왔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식당 측에서 고지를 합니다. 김대호 아나운서처럼 먹으면 안 된다. 집에 가서 조리해서 먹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 비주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상으로는 먹게 생겼어. 근데 이거를 젓가락 삼아서 먹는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못 먹는데. 제가 비위가 되게 안 좋거든요. 이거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고 <laughs> 제대로 조리를 해서 먹어라 라는 교훈이 있네요. 와, 이걸 먹었다고? 사람 아닌데. 김대호 아나운서는 정말 이거 일반 사람들 절대 못 먹어요. 물론 이 어탕국수 자체는 조리가 돼가지고 익었습니다. 근데 이 기분 탓인지 모르겠어요. 아주머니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국수가 다 익을 때까지 팔팔 끓여라. 집에서 끓이려면 상당한 오랜 시간을 끓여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안 된 상태. 와, 김대호 아나운서 진짜 보통 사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못 먹어. 이거 어떻게 찍은 거야? 이거 방송에서 보면 거의 다 먹었거든요. 와, 역시 일반적인 삶은 아니다. 일단은 간이 안 됐어요. 끓여야 돼. 전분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약간 밍숭맹숭한 맛이 나는데 모르고 먹을 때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조리해서 먹어야 된다는 걸 알고 먹으니까 약간 비위가 안 좋아지는 느낌. 확실히 익혀야 됩니다. 다만 제가 놀랐던 건 뭐냐면 김대호 아나운서가 PPL도 아니었고 그냥 와서 찍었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정말 물밀듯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지금 제가 평일날 정오에 왔거든요. 근데 적어도 50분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김대호 아나운서의 인기와 영향력, 방송의 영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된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이거 젓가락도 없고 숟가락도 없고. 집에 가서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이후 해당 업장에서 밝힌 대로 김대호 아나운서처럼 먹으면 안 됩니다. 끓여 드세요. 진심으로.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에서 비린내 장난 아니야. <laughs> 아!